TBS 9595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예, 저는 GH입니다.
저는 MB입니다.
나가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역시 뭐 세상은 넓다.
아하.
역시 세상은 넓고 은행은 네?
은행은 많다. 예, 조세 회피처도 많지요.
여보세요. 응?
예, 두바이 거기도 그 부자들 비밀 금고 많기로 유명한데
난 모르지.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아시는 게 워낙 많으시니까 안 해보신 것도 없고.
아니야, 그렇지 않아. 오해야. 근데 안 해본 것도 얼마나 많은데.
바레인은 뭐가 좋아요?
뭐 좋은 거 많지. 뭐 좋은 거 많은데 특히 나랑 코드가 맞는 부분이 있어.
예. 어떤 거?
검열.
아하.
인터넷 검열.
소셜미디어 검열.
그렇지.
예, 거기가 또 그런 걸로 명성이 자자하지요.
언론 검열하고 SNS 비판 많이 나오면 끊어버리고 차단시키고.
그러니까.
평화 시위도 무력 진압.
대들면 간첩.
그러니까 잘 맞아.
잘 맞아. 우리랑 코드가.
코드가 잘 맞아. 다른 뭐 좋은 것도 많지만은 특히 그런 게 나랑 코드가 맞으니까 더 참 편안하게 느껴지고. 응.
그래서 거기 가서 무슨 강연 하시는 거예요? 뭐 댓글 공작 어떻게 하나?
댓글
응? 인권 탄압 어떻게 하나? 블랙리스트 어떻게 짜나? 뭐 그런 강연인가?
아니거든요.
아니래도 많이 아시잖아.
아이, 아직 많이 부족하죠.
저런.
한참 더 해야 됩니다.
이 지경을 만들어 놓고도
나 MB가 볼 때는 지금은 나라의 위기입니다.
본인의 위기시겠지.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발전할 기회를 좀 놓치고 발전의 길을 가로막고 과거사만 파헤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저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근데 내가 볼 땐 지금 그런 변명이 뭔가 좀 작전이 잘못된 것 같더라.
아, 그래? 어디가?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아, 나라에 그런 일들이 있었다면 확실히 밝히기 위해 당당히 조사 받겠다.
응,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응.
뭐 그렇게 얘기를 하셔야지.
그럼 조사 받아야 되잖아.
받으면 되지.
에이.
맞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안 하시고 자꾸 과거사만 파헤치고 있다. 응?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만 얘기를 하시니까 그게 꼭 자수하는 것 같잖아요.
자수.
그렇잖아요. 이 과거사만 파헤친다고 뭐라 그럴 게 아니라 우린 당당하니까, 예, 잘못한 거 없으니까 과거사를 파헤쳐 달라고 그렇게 요구하시는 게 나을 건데 그러질 않으시니까 아, 이 과거사가 캥기긴 캥기는구나. 그렇게 자수하는 것 같아갖고.
뭐야, 뭔 말이야, 지금. 모르게 뭐, 그렇게 해요. 늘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하니까 지금.
이번 건 뭐가 안 맞아요? 이번 건 맞았어요.
네 개는 안 들어왔어.
하긴 뭐 지금 누구 말이 귀에 들리시겠어.
지금 내가 바라는 것은 지금 오직 어? 어?
1,500만 불이 인출되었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정감 있네.
<laughs> 그지요?
아, 낭낭하네 목소리가.
예, 기분 좋은 소리지요.
아, 정감 있어.
예.
기분 아주 up되게 해주잖아. <laughs>
우리 생활 속에 기분 좋은 소리 또 어떤 거가 어떤
어떤가 있냐? 그거.
세탁
아하
세탁
반갑지요.
반갑지, 반갑지.
뭔가 세탁하는 느낌.
에, 시원하잖아. 기분 말끔하고 세탁하면, 그지?
그러니까
세탁
돈,
세탁
돈,
세탁
돈.
아이, 그 자꾸 옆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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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해.
아니 돈 얼마냐고요. 드라이.
드라이.
예.
가죽은 한 2만 원 받아야 돼.
2만 원.
됐어. 내 거 지금 세탁기 돌릴 거 많아. 가을 바지 다 돌려놔야 돼. 바빠, 내가 지금. 내 코가 썩자, 내 코가.
겨우 다 왔는데.
어.
요 코너만 끝나면 또 얼른 가시면 되지 뭘 그렇게 참. 저 일단 추우니까 안으로 들어가셨다가 가세요. 예? 자, 들어갑시다. 예, 들어가.
이미 들어가셨습니다.
자넨 누군가?
지나가던 과일.
아이고, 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유, 들어오세요. 예.
일찍 들어오셨어요.
아, 나 때문에 들어와 있었지. 아, 시끄러워가지고.
예, 그래서 저기 그 정면 대응하시겠다며요.
어. 그렇습니다. 참모진들하고 기나긴 뭐 회의를 할 때 제가 얘기했습니다. 결기 있게 정면 대응하라. 어?
결기가 있으려면 정면 수사를 받으세요.
정면.
그게 결기 있어 보이지.
우리 쪽이라고 했어. 할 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시라니깐요.
안 하고 있을 뿐입니다.
하세요.
저는 품격을 지킬 것입니다.
저런, 아이고.
나라의 품위, 품격. 응?
나라의 품위와 품격을 누가 얘기하시려고.
내가, 응.
MB님이? 왜요?
그냥 해보게.
아이고, 그러면 안 되지. 응?
안 돼?
잘 아는 쪽을 얘기하시는 게 낫지.
그치?
그치요.
어려운 주제긴 해. 나라의 품위와 품격, 이거는, <laughs> 응.
예, 솔직히 지금 현 정부 외교 안보 하는 거 봐요. 말아먹었던 9년이랑 비교도 안 되지. 나라의 격이 올라가잖아.
지금이 잘해서가 아니야. 9년 동안 너무 내 죽을 써놨어.
죽을, 그건 그러네.
<laughs> 그거랑 비교되는 거지. 지금 하는 게 당연한 거 정도인데. 근데 이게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 아니야.
우리가 또 죽은 잘 수니까.
9년 동안 죽 써가지고 맨 개나 주고 말이야. 우리가 참 그냥 열일했어. 응.
이제 그만 나가 놀고 들어오셔요. 오셔가지고 조사받고 또 재밌게 좀 보게 좀 해주셔야지. 그 맨날 튕기고 나라를 너무 만만히 보셔. 어디 MB님, 아이고 아이고 참 너무 아끼신다.
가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참 본인을 너무 아끼셔.
예, 그러게 말입니다.
근데 댁은 뉘시오.
저는 노래 소개 보자고요.
나는 짐이다.
네, 오늘은 알까기 훈수 구단 배국수님을 모시고 정치 풍자에 관한 주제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네? 알까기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안녕들 하셨는지요? 네? 알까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네, 근데 오늘은 알은 까지 않습니다.
아,
예, 그냥 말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말로만이라면은 말까기?
예, 그렇네요.
아, 그럽시다. 그래, 어떤 말입니까? 들어보고 까드립니다.
예, 이 며칠 전 국감에서 풍자에 관한 얘기가 나왔다고 하던데요.
아, 저런.
네, 그 요즘에 개그 프로그램들이 지난 정부를 이 풍자의 대상으로 삼고 있다. 근데 지난 정부는 이제 약자 아니냐.
아, 거기서 약자가 나오나요? 기습적입니다.
현재 강자인 지금 정부를 대상으로 삼아야 한다.
일야당 쪽의 주장이군요.
그렇습니다.
아, 느낌 옵니다. 역시 클래스가 남달라요.
그럼요. 어디 안 가죠.
안 가지요.
네.
한치도 벗어나질 않습니다.
네.
어?
예, 근데 지난 9년에 대한 개그나 풍자가 많이 나오는 이유는 이 전문가적인 관점에서 볼 때 왜 그렇다고 보십니까?
물어보나 마나지요. 네? 거기가 당연히 깔 게 많아요.
아하.
받칩니다. 받아, 개그 받아줘.
아, 개그밭.
에, 한마디로 얘기하자면은 뭐 전문 용어 나옵니다마는 노다지.
아하. 아, 개그 노다지군요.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노다지를 또 외면할 수는 없지요.
<laughs>
응? 예, 노다지, 노다지, 금노다지.
없지요.
응?
이런 식으로 또 따라하나요?
그냥 하기는 또 저도 밋밋하지요. 응?
아하, 그냥 깔아주는 역할은 싫다.
아, 정확하십니다.
깔아주기만 하게 나도 치고 들어오겠다.
나올만 하지요. 저 같은 경우도 이 최양락 씨의 총애를 받을 만큼 받아왔고, 응? 그래서 허락 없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영미야, 너는 R은 아니야.
응? 알.
R 쪽이 아니고 너는 그거래, 전원주. 그렇지. 강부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조찬호, 이영애.
안녕하세요. 산소 같은 여자 이엉입니다.
그렇지. 그런 걸 해야지. 너는 여자애가 다 따라해봐야 잘 되지도 않고.
되든 안 되든 알 바 아니죠.
아, 그런가요?
응? 그렇습니다.
아하하, 예?
예, 십몇 년 전에 끝난 코너 이렇게라도 다뤄주는 게 어디냐? 예?
그거지요. 네? 오늘 주제랑 같은 맥락.
그렇습니다.
네?
예?
다뤄주는 게 어디냐?
그렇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항간에는 지난 9년 부역자들한테는 풍자도 아깝다. 뭐 이런 소리도 돌긴 돕니다마는 다뤄주는 거 어디냐?
응? 다뤄주는 게 어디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뤄주는 거라도 고마워할 줄이라도 알아야 되는 게 아니냐?
알아야 되는데 모릅니다.
모릅니다. 고마운 줄 모르고 또 하나 있지요?
반성을 몰라요.
여전하지.
에.
응? 아직까지도 이거 해라 저거 하지 마라. 응?
감나라 배나라네. 코미디도 내 입맛에 안 맞는 거는 다 떫다.
아하.
2단계에서 선배님 모사 한 단계 더 올라가지요?
똘냐?
떨냐?
왜 따지냐? 자꾸 따지면 따라지냐?
왜?
무리네요. 네? 이거는 좀 괜히 했다고 봐야지요.
참으로 애석합니다. 응?
애석합니다. 그쪽은 가깝도 계속 애석한 상태입니다. <laughs> 물론 네, 박 작가가 써놔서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지금 등 뒤로 식은 땀이 흐르고, 예?
머리카락이 쭈뼛쭈뼛 섭니다.
머리카락이 젖었어요.
응? 젖었어요.
아쉽습니다만 어쨌거나 어쨌거나 그랬거나 저랬거나, 네? 적폐 보고 적폐 노다지. 그쪽에다가 9년 동안 본인들이 씨를 그렇게 뿌려놓았으면은 이제는 받아들여야 된다는 입장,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씨 뿌려놓고 본인들 놀리는 거는 또 싫은 모양입니다마는, 예?
입니다마는 그렇지만은 어쩔 수 없다. 뭐다?
팔자다.
팔자다. 그렇습니다. 네, 정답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예.
놀릴만 하니까 놀리는 거 아니냐? 이젠 그냥 까주면 까주는 대로 향후 한 5, 60년 동안은 좀 손가락질 이렇게 받으면서, 네? 저기 나라 말아먹은 부역자들 지나가네요. 얼레리? 꼴레리!
꼴레리.
꼴레리지요.
그렇습니다.
정확합니다.
꼴레리.
꼴레리입니다.
그렇지요.
이런다 한들 그저 다 내 업보겠거니 받아들여야 된다.
그게 정상이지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강자 약자가 아니라, 네? 상식 대 비상식. 그래서 비상식 쪽, 적폐 쪽으로 어떤 개그 까기는 계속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습니다.
네.
실제로 까지 않는 걸 다행으로 알아야지.
다행으로 알아야지요.
응? 응.
네? 주먹 아껴야지요.
그렇습니다.
이래봬도 우리 국민들 곱게 자랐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적폐 구단 대 청산 구단의 대국 참 흥미롭게 지켜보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아닙니까?
아, 적폐 구단 아니에요. 적폐 9년 대 청산 구단.
좋습니다. 그러면
함부로 저게 단은 아니지요.
알겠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예.
그럼 앞으로도 적폐 9년 대 청산 구단의 대국.
그렇지. 그렇지. 이게 좀 어렵지만은, 네.
네? 그렇습니다. 흥미롭게 지켜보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중계 여기서 마치지요. 응?
중계였나요?
그럼 이게 뭐니?
뭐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난 이걸 내가 왜 하는지 모르겠어.
한갑인이지요?
인생 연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응?
인생 연습이 어딨어요?
그냥 사는 건가?
짧다고 했나.